등산은 무릎에 좋지 않습니다. 등산은 무릎에 좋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맞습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한테는 좋습니다. 등산은 이십, 삼십 대에게는 좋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나이가 들었거나 아니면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는 등산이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등산은 내려와야 되지 않습니까? 내려오는 동안에 무릎에 하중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행위 자체가 좋지가 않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행위도 좋지 않고 계단에서 내려오는 행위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등산도 무릎이 아프시면은 하지 마시고 계단을 내려가는 행위도 무릎이 아프면은 하지 마시길 권고합니다. 그러면은 올라가는 건 괜찮으냐? 라고 또 질문을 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계단 오르는 거는 심폐혈관 지구력 향상에 좋고, 그리고 계단 오르는 거는 젊은 사람에게는 좋습니다. 그러나 계단 오르는 것 또한 내려가는 것보다는 덜 하지만 무릎 하중을 많이 주기 때문에 무릎 관절염이 있거나 무릎이 아픈 분들께는 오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등산이 좋지 않고 계단 운동 자체가 좋지 않고 등산이나 계단 운동을 웬만하면은 무릎 환자들에게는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등산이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노면이 일정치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상 확률이 있고, 그 다음에 등산을 한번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려와야 되잖아요. 반드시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래야 집에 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 이 정도면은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이 정도면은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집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계속 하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그만둘 수 없다는 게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그래서 어, 등산은 무릎 환자들에게는 권유하지 않고 평지 걷기를 추천을 드리는 거죠. 평지 걷기는 무릎에도 하중이 많이 가지 않을 뿐더러 혹시나 어, 걷다가 좀 무리가 갔다, 이제는 오늘은 이쯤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택시 타고 집에 가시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등산이라든지 계단 오르내리기보다는 평지를 걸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